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김준수고요. 일단 메가필드뮤직페스티벌 2024 네, 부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제가 사실 여기서 이제 잠깐 이 헤드셋을 빼야 되는데 원래 무대에서 하려고 했는데 이게 옷의 특성상 내가 여기서 바지를 풀 수 없잖아. 그러니까 조금만 이해를 해주시고요. 지금 20초만. 오늘 분위기가 되게 좋아서 네, 이때 옆 사람과 같이 담소를 좀 나누시고 20초만요. 들리시죠? 아, 그렇다고 초를 셀 것까지는 없잖아. 아, 정말 지금 잠시만요. 20! 아유, 야, 이렇게 초까지 세주시고 감사합니다. 예, 그만큼 저를 빨리 보고 싶었다 라고 생각을 해도 되겠죠? 오늘은 근데 생각보다 제 콘서트가 아니어서 너무 경거망동하면 안 되는데, 일단 네, 다 또 저 앞에 정말 대단하신 가수분들이 또 오늘 함께 해주셨는데 그분의 팬분들께도 오늘 처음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오늘 메가필드 뮤직 페스티벌이 저에게 있어서도 되게 의미가 있는 게, 올해 제가 처음으로 사실 이런 다른 가수분들과 함께하는 이런 약간 축제의 자리에 올해 제가 거의 뭐 동걸신이 나오고 나서 거의 한 15년 만에 올해 처음 했던 거예요. 지금까지는 제가 매번 혼자 솔로 콘서트만 하다가 이제 그렇게 하게 되었는데, 오늘 이 부산, 오늘 이 공연이 올해 아마 마지막 페스티벌의 참가가 뭐 확답을 드릴 순 없지만 아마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어떻게 보면 올해도 뭔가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좀 유중의 미를 거둘 마음으로 이렇게 임했고요. 아, 오늘 네, 거기서 지금 식사하시는 건가요?
어우. 아니, 안 그래도 대기실이 뒤에 있었는데 맛있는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먹고 싶더라고요. 저도 같이 앉아서. 일단 오늘 너무 분위기가 좋은데 또 이런 좋은 분위기 속에서 치러지는 그리고 또 이런 좋은 공연에 네, 초대해 주신 우리 제작진분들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 덕분에 제가 그래서 또 부산까지 정말 부산에서의 공연은 정말 오랜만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한번 부산이니까 아, 뮤지컬은 했었다. 그쵸? 예, 부산에서의 뮤지컬 공연은 했었는데 이렇게 가수로서의 공연이 너무 오랜만이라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래서 오늘 부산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 관객분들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아, 서울에서 오신 분들 말고 뭐 다른 지방에서 오신 분들 말고 나 진짜 찐 부산 거주민이다. 이거 대부분이네요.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고요. 아무래도 또 추석 연휴다 보니까 교통편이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 이번에 대국민 티켓팅을 통해서 SRT를 타고 사실 처음에 KTX는 광탈을 했고 마지막 남은 SRT에 모든 걸 걸어서, 물론 제가 한 건 아닙니다만 우리 모두가 그러니까 회사에서 우리 모두가 정말 염원하며 정말 이게 같이 티켓팅을 해서 어떻게 어렵게 또 SRT표를 구해서 좀 편하게 어제 왔었는데 아무튼 뭐 이 자리를 또 통해서 오늘 이렇게 보러 와주신 분들 즐겁게 돌아가실 수 있도록 그런 마음으로 남은 무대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가 왜 이렇게 좋아요? 부산의 힘인가? 물 한 잔만 마셔도 될까요? 이렇게 물만 마실 때 이렇게 소리를 질러주시는 게 너무 감사한데 오늘 아무래도 여럿이서 함께하는 페스티벌이다 보니까 평상시보다 남성분들의 관객 그 수가 꽤 있어요. 예, 어우, 반갑습니다.
반갑고요. 예. 어우. <laughs> 이분들이 보고 계시니까 오히려 좀 창피하네요. 이게 너무 이렇게, 아니야, 우리 콘서트 아니니까 너무 이렇게 경거망동하지 마. 막 그런 반응은 우리 콘서트에서만 하자고. 민망하잖아. 아, 그러면 <laughs> 예, 쓸데없는 말 많이 했는데 이어서 발라드 한 곡, 두 곡 연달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세요.